그 막 남들 눈에 막 보았을 때 이거 너무 글 잘 써 막 이런 글이 아니라 정말 원활하게 소통할 수 있는 글이 잘 쓴 글이라고 대본에서는 생각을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방송작가 미디어 창작전공 20학번 최수빈이고요.
21학번 임채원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저희 작가 전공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이 무척 많다고 해서 질문들을 추려가지고 Q&A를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네, 일단 첫 번째 질문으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방송 작가가 되는 루트에 대한 질문을 주셨는데요.
이제 방송 작가가 되는 루트는 정말 다양하게 많이 있기는 해요. 뭐 사이트에 올라온다든지 아니면은 직접 후배를 데려간다든지 이런 형식들도 있고 직접 내가 이력서를 쓰던가 이런 경우들이 되게 많은데, 보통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선배들이 후배들을 작가로 막내 작가로 데리고 가는 방식이 되게 많은데, 그렇게 되다 보면은 아무래도 저희가 선배들과 후배들 간의 연대가 조금 끈끈해지는 것도 있고, 그만큼 선배들이 진짜 후배들을 잘 데려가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거의 많이 방송 작가가 되는 것 같아요. 저희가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것들에는 예능이 별로 없어요. 예능 막내 작가 많이 안 뽑기 때문에 거의 교양이나 다큐 쪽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예능 쪽으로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학교에서 열심히 배우면서 선배님들이 나를 뽑아갈 수 있도록 약간 어필을 자주 하고 있는 게 좋아요. <laughs> 채원 씨도 저한테 어필 많이 해야 돼요. <laughs>
근데 저는 전공이 예능이 아니라서 저는 다큐가 전공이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아무래도 다큐나 교양은 TO가 나도 이제 하고 싶어 하는 젊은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아, 예능 아니에요? 아, 다큐예요? 아이고.
예능 쪽은 인기가 되게 많은 반면에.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예능은 TO가 많이 나는 만큼 그만큼 이제 소개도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그만큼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이 많고 그러니까 바로바로 뽑아가다 보니까 사이트에 올라오는 거는 다큐나 교양이 전부인 것 같더라고요.
그건 맞아요.
그래서 저도 선배가 데려가 주시면 좋겠지만 <laughs> 전 제 살 길이 있다.
아, 내가 문제였구나.
<laughs>
나만 문제였구나. 알았어. 네, 그리고 두 번째 질문 들어가도록 할게요. 일반고를 나와도 될 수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될 수 있죠. 일반고 나오셨잖아요.
그쵸? 맞아요. 특목고 나오셨잖아요.
그쵸? <laughs> 이렇게 어떤 고등학교를 나오든 상관이 없다.
맞아요. 진짜 일반고를 나오고 뭐 어디 고등학교를 나오고 이게 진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이 드는 게, 저도 진짜 이거랑 똑같은 생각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고등학교 때. 내가 그냥 일반고인데 여기를 가도 되나? 내가 방송작가가 될 수 있나? 이런 생각이 정말 많았기 때문에 어떤 심정인지 알 것 같아요. 정말. 근데 일반고를 나와도 저처럼 충분히 할 수 있다는 점, 그것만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방송 작가가 꿈인 중학교 1학년 학생입니다. 예능 작가 쪽으로 가고 싶은데 성적은 어느 정도가 돼야 하나요? 유명 대학을 나와야 방송 작가가 될 확률이 높나요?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 제 생각에는 둘 다 아닌 것 같아요. 그때 물론 공부를 열심히 하시면 좋겠죠. 성적을 관리를 하면은 나의 선택 폭이 넓어지는 거니까.
그쵸?
근데 작가가 되기 위해서 성적이 높아야 된다? 이거는 아니라고 보고요. 그리고 유명 대학을 나와야 작가가 될 확률이 높나요? 라는 질문을 주신 이유가 아무래도 PD님들이 유명 대학을 나온 분들이 되게 많아서 그래서 혹시 작가도 그런 건가 하는 마음에 이렇게 질문을 주신 것 같은데 작가는 딱히 대학을 구애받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아무래도 소개가 주기도 하고 그래서
다음 질문은 글을 잘 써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아무래도 글이라는 거는 방송작가한테 있어서는 대본이거든요. 그쵸? 근데 그 대본은 저희한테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잘 쓰기보다는 얼마나 정확하게 쓰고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영상물을 말로 얼마나 표현을 해낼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지, 꾸며진 문장은 문예창작까지 저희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보여지는 것들을 영상물을 말로 옮겨 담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잘 키워서 그런 글을 잘 쓰는 게 중요하다고 저희 교수님도 누누이 얘기를 하십니다.
아무래도 글을 잘 쓰는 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기는 해요. 근데 남들 눈에 보았을 때 이거 너무 글 잘 써 이런 글이 아니라 정말 원활하게 소통할 수 있는 글이 잘 쓴 글이라고 대본에서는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기본적인 문장력은 갖춰져 있는 게 좋지만 남들한테 이렇게 알죠? 비교해가지고 나 너무 못 썼어 그런 생각을 가질 필요는 없다. 어떤 장르의 책을 읽어야 도움이 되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장르에 구애받지 않고 많이 읽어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도 책을 무척 좋아한단 말이에요. 이래봬도 <laughs> 책을 좀 좋아한단 말이에요. 근데 정말 저는 소설이고 뭐 스릴러, 추리물, 뭐 장르 이런 거 하나도 가리지 않고 정말 많이 읽었었는데 그게 언젠가는 진짜 나중에 다 도움이 될 때가 한 번씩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장르에 구애받지 말고 그냥 볼 수 있으면은 이것저것 많이 보라고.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책을 많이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이거를 이전에 아마 여기 촬영 나왔을 때도 제가 했을 거예요. 저희 실기교사 김소진 선생님께서 너희한테 책 많이 보란 얘기는 안 하겠다. 대신에 TV 좀 봐라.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하세요. 요즘 TV 많이 안 보잖아요, 사람들.
맞아요. 요즘 다 OTT나 유튜브 이런 거를 보죠.
그쵸. 근데 그게 또 좋은 쪽으로 생각하면은 그만큼 옛날 예능들을 손쉽게 볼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볼 수 있는 경로도 최적화됐으니까 조금이라도 더 옛날 예능이나 아니면 요즘 예능들을 잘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능뿐만 아니라 교양이랑 다큐나 라디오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겠죠?